부흥을 위한 기도 모임을 매주 월요일마다 했습니다. 많을 땐 열두 명, 적을 때는 세 명 기도하는데 어느 날에는 그 모임 가운데 비상한 하나님을 향한 집중이 생기는 거예요. 그 모임 안에서 부흥을 선포하기 시작했어요. 막 선포하는 거예요. 젊은이들이 일어날 것을. 부흥의 우물을 다시 파자. 그래서 천구백칠 년 평양의 부흥에 대한, 그래서 에게인 천구백칠 여덟 명이 장충체육관을 대여해가지고 서울에서 이제 사 년 오월 일 성령강림 주일 저녁에 모임을 하게 됐습니다. 그런데 하나님이 나는 많이 오는 걸 원치 않는다. 순전하게 기도할 수 있는 사람들이 모일 수 있도록 백 명 오면 백 명을 모시고 이백 명 오면 이백 명 한 대로. 여러분, 장충체육관 칠천 명 들어가는 <laughs> 공간이, 어쨌든 감동을 따라 가보자. 어디서부터 사람을 하나님 보내주시는지 너무 놀랐어요. 진짜 가득 채워졌어요. 새벽 다섯 시 정도 마무리하고 젊은 세대 안에 하나님의 성령이 강력하게 역사하는 것들을 우리가 경험을 했어요.